자, 얘들아, 수업하자. 오늘 수업은 <clears throat> 고등수학 상, 이거 마플시너지 교재. 아직 책 제목이 입에 짝짝 안 붙네. 자, 오늘 십이 페이지 설명할 거야. 유형 세 번째 제목 한번 봐봐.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특정한 항의 계수를 구하세요. 이런 문제를 낼 거야. 우선 내용 읽고 문제로 설명할게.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특정한 항의 계수를 구하라고 할 때 필요한 항이 나오는 항끼리 곱한다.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어떤 특정한 항의 계수를 구할 때는, 자, 여기가 더 중요하다고 봐. 모든 항을 전개하지 않고 필요한 항이 나오는 경우만 계산해서 계수를 구하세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십사 번 문제로 한번 봅시다. 앞에 일 차식 그리고 뒤에 이 차식이 곱해졌어. 그러면 보통 우리가 요 앞에 가로에 있는 x를 자, 뒤에 가로 모두한테 분배, 또 걔가 끝나고 나면 마이너스 a를 모두 분배, 이렇게 해가지고 항이 총 여섯 개가 나올 거야. 그러면 그 여섯 개를 가지고 거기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걸 풀 생각들을 하는데, 그렇게 하지 말고 전개한 식에서 x의 계수가 삼이고 라고 줬어. 상수항이 이일 때 어, a, b 값을 구해내세요 그랬어. 자, 그러면 다 살피지 말고 x의 일 차 항과 상수항만을 가지고 뭔가를 알아내라는 거야. 자, 이 앞에 있는 x가 여기 둘이 곱해지면 x 삼 차니까 패스. 그 다음 둘이 곱하면 x 이 차니까 패스. 제일 끝에 거 곱하니까 일 엑스 하고 나올 거야. 그 다음 마이너스 a 분배하면 x 이 차니까 패스. 그 다음 마마 플러스 에이비엑스 나오겠지. 자, 그 다음 마이너스 a와 마이, 플러스 일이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a, 상수항은 요놈밖에 안 나올 거야. 그쵸? 어. 자, 그러면 여기 봐봐. x로 묶어내보고 일 플러스 에이비 한 것에 x한 계수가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요 값이 삼이야 라는 걸 알려준 거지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어, 에이비 곱한 값은 이였겠구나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a가 상수항이었는데 상수항이 얼마더라? 이더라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a 값은 마이너스 이였겠구나.
얘네들 두 개 가지고 알아낼 수 있는 거 뭐겠니? A가 마이너스 이였어. 둘이 곱해서 플러스 이가 나오려면 B값은 마이너스 일이었겠지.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A 플러스 B 값을 구하세요. 그랬으면 답은 얼마더라? 마이너스 삼이더라 하고 구해내야 된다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그 같은 페이지에서 제일 오른쪽 밑에 있는 십구 번 문제 한번 보세요. 자, 다음 두 다항식 A, A라는 식과 B라는 식의 어, x 세제곱의 계수를 각각 A와 B라고 했어. 그랬을 때 그 계수들끼리 뭐 하세요? 빼세요 그랬어. 그런데 A라는 식이 우와 이렇게 항이 네 개나 있는데 그 괄호를 몇 번이나 고발해? 세 번이나 고발해. 얘는 이렇게 앞에 애보다 항이 하나 더 많은 애를 어, 또 이 괄호를 세 번 곱하래. 그러면 이걸 늘어놓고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, 너희한테 그런 생 노가다를 시키는 문제는 내지 않을 거라고 선생님 늘 말하지. 아동 학대할 것 같은 문제는 내지 않을 거라고. 수학 선생님들이 그런 선생님들은 그런 사람들은 아닐 거라고. 자, 먼저 요 괄호 안에 게 요 괄호 안에 그대로 있어. 그래서 얘를 중괄호로 바꿔보고 요 괄호를 요렇게 선생님이 묶어볼게. 자, 이것을 풀었을 때 엑스 삼 차의 계수 뭐 이렇게 괄호 다 해가지고 삼 차만 되는 거 찾으면 되겠고, 여기도 자, 여기서도 얘네들 괄호를 할 때 추가되는 건 얘거든. 엑스 네 제곱이 세제곱 되면 내가 바라는 엑스 세제곱 계수 찾는 거하고는 얘는 하등의 영향을 미칠 거리가 없어. 그렇다면 결국 이 식과 이 식을 다 전개했을 때 엑스 삼 차 항의 계수는 서로 어쩌겠니? 같겠죠. 계산해보나 마나 걔네들 둘 계수를 빼라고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가 되겠어? 영입니다 하고 풀어낼 거야. 자, 오른쪽 페이지 이번에 유형 사 번 봅시다. 다항식 나눗셈 봅시다. 자, A를 B로 나누었대. 그랬을 때 나오는 걸 몫을 Q라고 쓸 거고, 어, 얘네들 둘이 곱해서 쓰고 빼고 남은 걸 나머지라고 할 거야. 나머지는 우리가 보통 R로 표현하죠. 자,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나머지에서 별반 큰 차이가 없어. 이 나머지 R 있죠. 초등학교 때는 수를 가지고 나눴는데 고등학교 때는 식을 가지고 나눌 거야. 봐봐.
나누는 식이 혹시 이 차다. 그러면 나머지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나눗셈 할 때 예를 들어서 어떤 애가 있는데 오로 나누었어. 그러면 나머지가 오가 나오면 틀린 거였지? 왜? 나누는 수보다 작았어야 됐지? 마찬가지로 식을 가지고 나눌 때는 차수 이 차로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이 차가 나왔어. 그럼 너희가 틀린 거야. 그쵸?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건 아래 차수는 나누는 수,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뭐 한다? 낮다라는 거 기억해야 돼요. 자, 그 바로 밑에 있는 이십 번 문제 한번 나눗셈 하는 거 보여줄게. 어, 연습이 좀 돼야 되는 문제들이다. 자, 한번 봅시다. 여기에서 나눗셈 하는 걸 그대로 써가지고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봅시다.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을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나누는 과정이다. 나누는 과정 해볼게. 요 식에다가 누군가를 곱해서 항상 우리는 제일 앞에 선두에 서 있는 이 항부터 제거하는 게 목적이야. 그걸 연거퍼 해서 이제 더 이상 어, 제거할 수 없는 상태까지 가면 되거든. 자, x제곱 방인데 x세제곱을 만들어야 되니까 x 하나가 곱해져야겠지. 그래서 x항 위에 쓸 거야. 그리고 삼, 계수 삼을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지금 계수가 일이죠. 그러니까 삼 엑스를 곱하면 되겠구나. 자, 요 삼 엑스에 모두 곱해볼 거야. 그러면 곱하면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. 자, 그래서 나눗셈 할 때 항상 위에서 아래 거 뺐죠. 얘 빼면 없어질 거고 얘는 뺐으니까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었겠지. 둘이 계산하면 일 엑스 제곱, 얘는 뺐으니까 부호가 마이너스로 바뀌었을 거야. 마이너스 삼 엑스, 얘는 빼는 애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오겠죠. 자, 이번에 너희가 제거해야 될 애는 얘야. x제곱. x제곱이 바로 보이지? 그러면 어, 플러스 일 곱해봅시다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. 자, 플러스 일을 이 식에다 곱했다는 건 그놈 그대로 내려왔다는 거잖아. 자, 또 여기 이 식을 통째로 뺐다라는 의미니까 얘는 없어질 거고 부호가 두 개 다 바뀌겠죠. 플러스로 바뀌고 마이너스로 바뀔 거야. 마이너스 삼 엑스에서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될 거고 칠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오가 될 거야.
자, 요게 나머지 R에 해당하는 애고 얘가 몫 Q에 해당하는 애겠지. 그리고 나머지가 나누는 식 이 차식보다 더 차수가 낮은 일 차니까 어, 얼추 맞았겠구나 싶죠. 이제 비교해보자. 어, 여기는 x 삼 차 위에다 써놨네. 선생님은 차수 맞추려고 그 자리 위에다 쓴 거일 뿐이야. 자, 몫이 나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나왔어. 그러면 a 값은 삼이었겠고, 요 과정을 반복해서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 엑스 어, 플러스 오가 나왔어. b 값은 얼마가 나왔겠어? 오다라고 풀어낼 거야. 자, 문제에서 a 플러스 b 값 물어봤으니까 답은 몇 번이다? 사 번이다 하고 요렇게 풀겠죠. 자, 그 같은 페이지에 이십육 번 문제 봅시다. 이십육 번. 어, 이 문제를 설명할 때